2024년 12월 9일 밤 사모님과 애기씨가 엄마 아빠가 보는 앞에서 다툼을 벌였습니다. 다툼은 애기씨가 먼저 공격을 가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에 사모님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적극적으로 맞섰습니다. 그 결과 양측 간의 충돌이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날 사모씨는 매우 격앙된 상태였다고 목격자들의 진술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먼저 준비된
안 돼.
사모씨의 진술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먼저 때렸습니까?
애기씨가요.
애기씨가 때리기 직전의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편하게 쉬고 싶었는데 애기씨가 옆에 와서 계속 귀찮게 했어요. 짜증났지만 참고 있었어요.
애기씨가 때렸을 때 어떤 감정이 들었나요?
처음에는 싸우고 싶지 않았는데 자꾸 대드니까 나도 화가 났어요.
아니, 아무리 그랬다고 하더라도 너무 세게 반격한 거 아닙니까?
쌓인 게 좀 있었어요.
그날 이전에도 이런 싸움이 또 있었습니까? 대답하세요, 피고인.
그동안 제가 언니답게 잘 참아준 거죠.
아빠 명성에 누가 되진 않을까요?
아니 근데 애기씨가 먼저!
누가 먼저 때렸습니까?
몰라!
증거 영상 다 있어요. 애기씨가 먼저 때렸던데요.
나는 때린 게 아니고 살살 건든 건데 언니가 갑자기 세게 때렸어.
왜 그랬습니까?
나는 그냥 같이 놀자고 그런 건데 언니가 갑자기 정색한 거야.
사모님의 대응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는 솜방망이 주먹이었는데 언니는 핵주먹이어서 불공평하다고 생각해.
평소에 애기씨가 사모님을 조금 귀찮게 한 건 있었지만 사이가 안 좋거나 한 건 아니었어요. 평소에 관계가 나쁜 편이 아닌 것만큼 일시적인 감정적 충돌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애기씨가 평소에 귀찮게 구는 것이 쌓인 와중에 하필 사모님의 기분이 좋지 않은 날 큰 충돌로 이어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싸움의 발단은 애기씨가 제공했으나 격화시킨 것은 사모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모님 입장에서 억울하고 참기 어려운 상황이었을 것이고 애기씨 입장에서는 자신의 잘못을 인식하지 못한 것이 확실한 상황이었습니다. 본능적으로 자신의 영역을 방어하고자 하기 때문에 고양이 간의 싸움에 잘잘못을 따질 수는 없습니다만, 그렇지만 이런 경우에 예방책을 찾는 것은 아주 중요하겠지요. 평소 사이가 좋은 다묘 가정이라도 언제든 다툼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서로 간의 감정이 나쁠 때가 있는 거죠. 보호자께서는 이런 점을 염두에 두셔서 중재해 주시고 너무 격화된 상태라고 하면 새로이 시작하는 합사 교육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연습해볼게요. 미안해.
신놈아, 네가 먼저 잘못했잖아!
그만하세요, 선생님들. 자, 친하게 지내자 우리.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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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친하게 지내자, 애기씨. 애기씨, 그만해야지 이제. 옳지. 아유, 잘했어요. 아유, 잘했어. 아유, 사모.